자, 이런 평범한 영상을 이렇게 영화 같은 느낌을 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딱 받아 적으세요. 안녕하세요. 일상을 영화같이 담는 뇽쌤입니다. 제 채널의 메인 주제는 바로 시네마틱입니다. 뇽쌤 채널에서는 저희 가족의 영화 같은 일상을 담은 시네마틱 브이로그를 업로드하고 이 시네마틱 브이로그를 만들면서 사용했던 효과나 소스, 템플릿을 공짜로 나누고 또 어떻게 촬영했고 편집했는지에 대한 팁을 나누고 있으니 구독 부탁드려요. 일상을 카메라에 담아 한 편의 영화처럼 표현하는 것이 바로 시네마틱 브이로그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평범한 브이로그를 영화같이, 즉 시네마틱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상을 담은 브이로그이지만 특별한 효과들을 적용하면 시네마틱한 느낌을 줄 수 있는데, 여기서 시네마틱한 느낌은 왜 나는 걸까요? 영화적인 요소들을 브이로그 영상에 적용되었기 때문인데요. 저는 이 영화적인 요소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평상시 우리의 일상을 눈으로 체험하지 못하는 세계를 간접 체험시켜주는 것이다. 와, 뭔가 있어 보이... 바로 우리의 시선으로 체험하지 못한 요소들을 영상에 채우면 그것이 바로 영화 같다, 시네마틱하다고 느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영화적인 요소를 총 일곱 가지로 분류해 봤고요. 첫째는 이십사 프레임, 두 번째 화면 비율, 세 번째 얕은 심도, 네 번째 슬로우 모션, 다섯 번째 타임랩스와 하이퍼랩스, 여섯 번째 색감, 일곱 번째 구독과 좋아요. 시네마틱 브이로그를 하기 위한 첫 번째, 바로 이십사 프레임으로 편집하는 건데요. 영상은 수많은 사진들로 한 장 한 장씩 모여 이걸 재생한 겁니다. 이때 일 초에 몇 장의 사진을 재생하느냐가 바로 프레임, frame per second입니다. 발음 지려. 이십사 프레임으로 편집한다는 것은 일 초에 총 이십사 장의 사진들을 재생한다는 건데요. 보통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것과 가장 비슷한 프레임이 삼십 프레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능이나 다큐, 드라마 등 뭔가 우리의 시선으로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위해 삼십 프레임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반면 영화는 대부분 이십사 프레임으로 편집되는데요. 뭔진 모르겠지만 뭔가 움직임이 색다르다는 걸 무의식적으로 알게 해줍니다. 우리의 바라보는 시선인데 살짝 프레임 수를 낮춰서 미묘하게 다르게 보이도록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이십사 프레임으로 편집하는 것입니다. 프리미어 프로에서 이렇게 시퀀스를 만들 때 세팅에서 여기 타임 베이스를 이십삼 점 구칠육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촬영할 때 은근 헷갈리는 것 중 하나가 도대체 몇 프레임으로 찍어야 되는지인데요. 저의 경우 이십사 프레임으로 찍다가 슬로우 모션이 필요한 경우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했었어요. 그런데 이게 계속 프레임을 바꾸면서 촬영하는 게 엄청 귀찮더라고요. 프레임 바꿀 시간에 차라리 더 좋은 장면을 찍자는 생각으로 그냥 육십 프레임으로 쭉 찍고 편집할 때 이십사 프레임으로 편집했습니다.
영화 같은 느낌을 내는 방법 중 생각보다 크게 작용하는 것이 바로 화면 비율입니다. 우리가 영화를 볼 때 가장 익숙한 화면 비율이 위아래 검은 letterbox가 있는 이 점 삼오 대 일 비율인데요. Anamorphic 프레임이라고도 불리는 이 화면 비율은 위아래로 꽉 찬 십육 대 구 화면비보다 좌우에 더 많은 영상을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넓게 촬영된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 속 장소가 넓고 광활한 장소가 나오는 장면이라면 십육 대 구 화면 비율이 아닌 이 점 삼오 대 일 화면 비율을 사용하죠. 그렇다면 이 화면 비율을 우리 브이로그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 영화가 좌우에 더 많은 정보와 넓은 스케일을 강조하기 위해 이 화면 비를 사용했다면 우리는 브이로그에 적용하면서 일단 뭔가 굉장히 있어 보이는 위아래의 영상 정보를 잃는 대신 카메라의 무빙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카메라 무빙을 주면서 아쉬웠던 카메라의 움직임을 추가로 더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촬영 시 구도를 개망해 아니 잘못 잡았다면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 원하는 구도로 배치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두 가지의 편집 방법이 있는데요. 처음부터 이 점 삼오 대 일 시퀀스를 만들어 쓰는 방법이 있고 십육 대 구 화면비에서 letterbox를 추가하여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십육 대 구 화면비에 letterbox를 추가하는 방법은 여기 New item에서 Adjustment Layer를 선택하고 OK, 영상 위에 올려놓습니다. 영상 길이만큼 조절해 주시고요. Effect 패널에서 crop을 검색하고 적용합니다. Top과 bottom 부분을 십삼 퍼센트로 해주시면 이 점 삼오 대 일 CinemaScope letterbox가 완성됩니다. 이런 letterbox를 하는 것 말고 아예 이 점 삼오 대 일 비율로 영상을 만드는 방법도 있는데요. 여기 클릭하고 시퀀스를 선택해주세요. 여기 캐논 어쩌구에서 천팔십 피의 맨 처음 거를 선택하고 세팅에 들어갑니다. 요거를 custom으로 바꿔주시고 프레임 사이즈를 변경할 건데 천구백이십에 팔백십칠로 변경합니다. Preview file format을 QuickTime, 애플 ProRes 사사사사, Maximum bit depth와 render quality를 체크하고 이름 대충 짓고 시퀀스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좋은 화질의 이 점 삼오 대 일 화면비로 시퀀스가 생성됩니다. 영상을 불러오고 위아래로 생각보다 꽤나 많이 움직일 수 있어서 저는 이를 적극 활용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얕은 심도, 즉 아웃 focusing에 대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얕은 심도로 촬영하는 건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이렇게 조리개 값이 낮은 거를 구매하시면 에프 사의 조리개로도 충분히 얕은 심도로 촬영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피사체와 배경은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카메라를 최대한 줌을 하고 가까이 가서 촬영하면 조리개 값이 높아도 충분히 예쁜 아웃 focusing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이 아웃 포커싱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크롭 기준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화각, 풀 프레임 기준 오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화각을 사용하면 뒷배경이 날아감과 동시에 독특한 보케가 만들어져 정말 묘하고 예쁘게 담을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 용이처럼 모델이 예뻐야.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영화 같은 브이로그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기법이 바로 슬로우 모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적절하게 들어간 슬로우 모션은 뭔가 영상의 깊이감을 느끼게 하거나 웅장함을 느끼게 하는 매력이 있습니다. 시네마틱 브이로그를 하신다면 꼭 한번 슬로우 모션을 적극 사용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이 슬로우 모션으로 고퀄의 시네마틱 영상을 만들 수 있거든요. 하지만 무분별하게 아무렇게나 막 사용하면 정말 지루해질 수 있는 게 슬로우 모션입니다. 정말 적당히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제 나름의 노하우를 공개할게요. 음악에 맞춰 슬로우 모션을 넣는 건데요. 슬로우 모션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빠른 템포의 음악보다는 조금 느린 음악을 더욱 추천하고요. 오히려 음악이 잔잔하게 흐를 때보다 뭔가 절정에 다다른 부분에서 슬로우 모션을 사용하면 이게 또 그렇게 매력이 터집니다. 제주도 태교 여행 영상에서 이 장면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데 잠깐 볼게요. 슬로우 모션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고프레임으로 촬영을 해야 하는데요. 만약 이십사 프레임으로 촬영하고 슬로우 모션을 주면 이렇게 툭툭 끊기며 부자연스러운 영상이 됩니다. 그래서 슬로우 모션을 사용하려면 육십 프레임 이상으로 촬영해야 합니다. 육십 프레임으로 사십 퍼센트의 속도를 늦출 수 있고 백이십 프레임은 이십 퍼센트로 느리게 할 수 있습니다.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내 브이로그를 영화같이 하고 싶을 때 타임랩스와 하이퍼랩스 영상을 넣어보세요. 엄청난 몰입감과 재미와 더불어 영화 같다고 느껴질 수 있는 영상이 될 겁니다. 정말 묘한 매력을 지닌 타임랩스와 하이퍼랩스는 긴 시간을 압축하여 짧은 시간에 표현하는 하나의 예술인데요. 브이로그 영상에 한두 장면만 넣어도 굉장히 시네마틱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지난 소미의 백 일 영상을 보면 뭔가 시간이 흘러서 우리 아이가 백 일을 맞이했다라는 느낌을 표현하고 싶어서 초반에 타임랩스 영상을 넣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드는 장면입니다. 이처럼 타임랩스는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기에 좋은 기법입니다. 반면 하이퍼랩스는 시간의 흐름뿐 아니라 공간의 이동도 표현할 수 있어 정말 매력적인 촬영 기법 중 하나인데 그만큼 촬영하기도 까다롭고 힘들긴 합니다만 여러분의 브이로그에 하이퍼랩스를 장착한다면 정말 큰 매력과 함께 큰 몰입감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타임랩스 촬영 방법은 시간차를 두고 사진을 남기는 방법이 있고 영상으로 쭉 촬영하는 방법이 있는데 영상으로 쭉 촬영하는 방법은 용량도 높아지고 화질도 사진보다 떨어지기에 사진으로 시간차 간격을 두고 촬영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타임랩스 촬영 방법은 저의 경우 양타마님의 영상을 보고 배웠습니다. 한번 채널 가셔서 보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하이퍼랩스 역시 마찬가지로 시간차를 두고 사진으로 찍는 방법과 당연히 퀄리티는 사진으로 찍는 게 좋습니다만 그만큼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야 합니다. 와이프와 함께 영상을 주로 찍는 저에게 하이퍼랩스를 찍는 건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저의 경우 하이퍼랩스는 영상으로 찍습니다. 저는 나름 영상을 잘 찍는 사람이니까 하이퍼랩스도 굉장히 잘 찍는데요. 하이퍼랩스 촬영 방법은 저 말고 돌소님께서 더 잘 찍고 영상과 사진 두 방법을 자세히 잘 다뤄주셨으니 한 번쯤 보시고 공부하면 될 것 같고, 이 외에도 스마트폰을 이용한 시네마틱 촬영 방법이나 고프로를 이용하여 시네마틱 영상들과 팁이 많으니 돌소님 채널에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시네마틱 브이로그에 있어 정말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색보정입니다. 솔직히 색보정만 영화같이 해도 될 것 같은, 영화같이 색보정하는 방법은 약간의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그 포인트를 짚겠습니다. 감성적인 영화 같은 느낌을 위해서는 블랙톤을 살짝 밝게 해주고 적당히 밝은 부분도 빛번짐처럼 살짝 날아가면 그게 또 그렇게 감성적으로 보입니다. 여기 아까 이야기했던 아웃 포커싱 장면까지 있다면 금상첨화죠. 이렇게 감성적으로 빛번짐 효과는 제가 무료 소스도 나눔했으니 그 영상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영화에 쓰이는 필름 룩이 바로 orange and teal 색감인데요. 특히 인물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색보정 방법입니다. 어두운 부분은 어둡게 하고 밝은 부분은 밝게 교정한 뒤 어두운 부분에는 푸른색 계열을 넣고 밝은 부분에는 오렌지색을 넣으면 됩니다. 색보정에 대한 내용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다뤘으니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Yeah, my friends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브이로그 영상을 시네마틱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요소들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의 영상에 우리가 일상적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을 살짝 다르게 예술적인 요소들을 추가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평범한 브이로그가 시네마틱 브이로그로, 즉 평범한 일상이 영화 같은 일상이 될 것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영상을 더욱 영화같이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게요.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sun.